우리가 좀 시설도 잘 해놓고 우리 잘 살기 위해서 만들어 놓으니까 외국 사람이 들어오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병원도 잘 만들어 놓았고 의료 혜택도 좋게 했고 우리가 쓰려고 만들었는데 쓰, 써보니까 너무 좋은 것입니다. 나도 대한민국 국민이 되고 싶은 것입니다. 엄청 몰려옵니다. 이것은 시작입니다. 대한민국만큼 살기 좋은 곳은 세상 어디에도 없습니다. 전부 들어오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아직 대한민국을 몰라서 못 오는 것입니다. 이제 한류가 불어서 알기 시작을 하면 내가 분명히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도를 지나면 세계가 대한민국으로 몰려들어옵니다. 어마어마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 안에 우리가 정리를 하고 뭔가를 다스려 놓지 못하면 여기는 엉망진창이 됩니다. 국제사회는 어느 정도 가다가 멈추어 있고 대한민국은 계속 성장기에 다 성장을 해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여기에 알고 들어와 보니까 나가기 싫은 것입니다. 여기에 들어오기 전에는 젊은이들이고 전부 다 국제사회에서 처음 들어오는 관광객이 무엇이라고 하며 들어왔냐면 조그만 나라, 콩알 같은 나라, 못 사는 나라, 왜 가냐고 친구가 하도 가자고 해서 엮여서 들어왔습니다. 전부 그럽니다. 한 번도 안 들어와 본 외국인은 정보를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불평, 불만을 하는 국민들을 이렇게 끌어안아서 이용하는 사람들이 주사파들입니다. 정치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미안한데 주사파가 누구인가? 주체 사상파이고 공산주의에서 과거에 남로당에 출범을 해서 대한민국을 엎으려고 하는 세력입니다.
국민들이 불평불만을 할 때 최고 불평불만을 하는 사람을 포섭을 해서 내 편을 만들어서 우리 조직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대개 불평불만을 하면 간부자리를 준다고 데리고 갑니다. 지금 이런 세상입니다. 조심들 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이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가진 사람들은 사회 하는 일이 달라야 하고 당신들이 해줘야 하는 일을 해줘야 하는데 이런 것을 하나도 안 하다 보니까 답은 못 찾아도 사회 혼란을 일으키는데 그런 걸음으로 쓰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대한민국에서 살기는 너무 힘들고 어디에 가서 밥도 제대로 못 먹습니다. 외국 가서 사는 것이 낫습니다. 그래서 떠나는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떠나는가? 절대 안 떠납니다. 있는 사람은 나가서 살고 싶고 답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왜 이렇게 되었는가? 그런 사람들이 전부 의탁하던 것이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정신적인 지도자들이라고 찾아가면서 전부 도움을 받던 사람들인데 돈만 조금 더 주면 잘 모시고 우리 교회 하나 지어주면 그냥 높게 보고 잘 봐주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국민한테 존경받을 수 있는 가르침은 하나도 주지 않아서 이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의탁한 것이 목사 아니면 스님입니다. 이런데 의탁하고 갔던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바른 길을 못 이끌어 주어서 우리가 할 일을 찾아주지 못하고 전부 찾으러 다니던 사람들입니다. 큰 일을 하는 사람은 큰 연장을 써야 하고 작은 일을 하는 사람은 작은 연장을 쓰고 일을 하나도 못하는 사람은 일반 운동화를 신고 다녀야 합니다. 돈이 있다고 막 쓰는 나라가 아닙니다. 이런 것들이 혼돈시대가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이런 것을 싹 정리를 할 것이니까 너무 걱정을 하지 맙시다.